하 이슈 카슈.
안녕하세요, 카슈입니다. 여러분들 신차 XM이 나온 거 알고 계시죠? 자, 바로 이겁니다. XM 차량은 BMW에서 M 전용 모델로 나온 차량입니다. M50i 차량에 들어가는 N63 엔진과 다른 S68 V8기통 엔진과 새로운 기술 M 하이브리드 기술을 접목시켜서 나왔습니다. 우선 설명드려야 할 부분이 하이브리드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? 연비 위주의 대명사 도요타 프리우스? 즉 주행 성능과는 정반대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연비 이런 것들. 그런데 이번에 M 전용 모델로 나온 고성능 차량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니 진짜 BMW는 뭘 해도 주행 성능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면 왜 이런 고성능 차량에 하이브리드를 적용시킨 걸까요? 그건 바로 급격하게 변해가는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함이며 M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전기 모터를 통해 저속 주행에서는 차량의 경제성을 향상시키고 고속 주행에서는 엔진의 고성능을 제공합니다. 이러한 방식으로 BMW M 하이브리드는 높은 성능과 연비 모두를 제공합니다. BMW M 하이브리드는 BMW i8을 기반으로 하며 1.5L 3기통 twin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서 362마력에 제로백 4.4초의 가속력을 자랑했었었죠. 지금 현재는 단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기술을 8기통 엔진에 탑재하였다니 그 성능은 무려 653마력에 81.6kgm 토크를 낸다고 합니다. 그렇다면 연비는 어떻게 될까요? 리터당 7.1km라는 복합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잘 모르시겠죠? 자, 7.1이라고 하면은 별로네 라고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. 충분합니다. 그렇다면 같은 S68 엔진을 사용하는 X7 M60i는 리터당 6.9km라는 복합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공차 중량이 80kg이나 더 무거운 XM이 연비가 더 높습니다. 거기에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특성도 가지고 있어 전기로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니 상황에 따라 더 좋은 이점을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XM은 세 가지 trim으로 나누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최상위 trim은 빨간 딱지 label Red라는 명칭을 달 예정이며 이번 출시한 XM과 같은 S68 엔진에 M 하이브리드를 접목하여 최고 출력 약 740마력 정도의 출력이 나온다고 합니다. 제로백이 3.7초대로 나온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성능이죠. 자, 나머지 한 가지 trim은 직렬 6기통 twin 터보에 M 하이브리드를 결합하여 XM502라고 합니다.
이 모델은 약 475마력 정도의 출력이 나오며 제로백이 5.1초라고 합니다. BMW에서 새롭게 출시한 XM은 Mercedes AMG G바겐의 대항마로 나왔다라고 보여지는데요. G바겐의 신차 가격이 2억 3,660만 원이면서 자, 더 올라가기도 하죠. 거의 3억 가까이 갔는데, 자, XM의 신차 가격은 2억 2,200만 원입니다. 누가 봐도 고객층을 뺏어오려는 느낌이 팍팍 들죠. 그렇다면 오랫동안 명성을 쌓아오는 G-class 고객을 과연 뺏어올 수 있을까요? 그뿐만이 아니죠. 이 금액대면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 레인지로버 P530과 거의 비슷한 금액대입니다. P530은 BMW의 M50i 엔진인 N63 엔진을 탑재하고 있죠. 제가 그래서 선호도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살짝 공신력은 <laughs> 없습니다. 가장 선호하는 모델이 바로 G바겐이 나왔고요. 그 다음으로는 근소한 차이로 레인지로버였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XM도 특이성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셨고요. 그리고 레인지로버는 이제 서비스의 문제점으로 인해서 선택이 많이 덜 됐죠. 그리고 G바겐의 명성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, 제가 이 조사를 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, 여러분? BMW 카페에서 제가 <laughs> 조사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G바겐을 더 선호하셨습니다. 신기하죠? 다 BMW 좋아할 줄 알았는데 배신도 아니고, 그렇죠? <laughs> 그리고 레인지로버가 2등을 했고요. 그리고 BMW XM이 꼴등을 했습니다. 선호도가 제일 낮았어요, 이 중에서. 그냥 웃자고 조사한 겁니다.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아주세요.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XM 모델의 가격 정책에 따라 판매율이 결정될 듯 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G바겐이 압승, 성능과 친환경적으로는 XM이 승, 그리고 편의성은 레인지로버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차감은 모두 다 질이죠. 자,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선택은?
핫 이슈 카슈.